그러면 어떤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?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했어요.
아멘.
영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고 하는 거죠.
아멘.
어, 천구백육십, 칠십 년대 박정희 정권 때 왜 그 공단들을 많이 만들었잖아요. 중소기업 이제 공단들을. 그래서 서울도 가면은 그 가리봉동에 공장 많았었어요. 구미에도 큰 공업단지가 있었어요. 근데 그 구미의 공업단지에 장로님이, 교회 장로님이 공장을 하나 크게 운영을 했어요. 그러니까 교회 장로님이다 보니까 옛날에는 출퇴근하는 게 없고요. 다 저 시골에서 이제 공돌이 공순이라고 했잖아요. 공장에서 아주 기숙사에서 살면서 그냥 야근도 그냥 밤 열두 시, 한 시까지 시키면 그냥 일했어요. 지금 그랬다가는 지금 뭐 주 사 일도 문제 얘기하잖아요. 이게 조금 좀 먹고 살만하다 하고 하니까 이게 그럼 일을 누가 하고 그게 뭘 가지고 이렇게 참 이게 좀 너무 성급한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 근데 그 공장 장로님이 어, 공장 삼 층에 좀 이제 이렇게 이제 칸을 막아가지고 왜 그 기숙사에 살고 있던 공돌이 공순이 어, 일요일 날은 뭐 어디 갈 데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요일 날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런데 그 교회에 초청을 받았던 전도사님들이 그때는 뭐 전도사님들 시골 교회는 전도사님 다 같이 청빙받고 그랬잖아요. 근데 전도사님들이 두 달도 못 넘기고 쫓겨나는 거야. 그래서 여러 명이 여기서 쫓겨나고 쫓겨나고 했죠. 근데 또 하나 쫓아냈어. 그리고 그 신학교에 전도사님 한번 내려보내달라고 그 장로님이 요청을 했어요. 그러니까 신학생들 사이에서는요, <clears throat> 구미공단의 그 어느 공장 그 장로님 그 교회에 가면 한 달도 못 버티고 쫓겨난다, 쫓겨난다. 다 소문이 났어요. 안 갈라고. 전도사님 한 분이 그럼 내가 가겠다고. 딱 이렇게 보따리 쌌어요. 그리고 내려갔어요. 이게 갈 때 뒤통수에다 대고 저기 며칠이나 있다가 쫓겨나는지 보자 이제 막 이제 신학생들이 같이 그러고 있었죠. 예, 쫓겨났어요. 그, 그, 그 구미공단 내려갔어요. 내려가서 이제 토요일 날 내려가서 어, 이제 거기 전도사님 방이라고 하는 데를 하나 주고, 그리고서 어, 이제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리면 한 열 시 반쯤, 한 아홉 시 반쯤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강, 그 강대상 이렇게 만든데 앞에서 이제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.
어, 여러분 왜 예배도 하고 그럴 때 최소한 한 시간 전에는 강대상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그리고 설교 아직 정리 안 되고 정리 좀 하고 그 준비가 있어야 돼요. 일부 어떤 목사님들은요 오 분 전에 올라간대. 그냥 모르는 사람 다 사람 자꾸 얘기 저 얘기하고 그러다가 아 시간 됐다 하고 딱 올라가가지고 그리고서 뭐 예배를 진행하는 이런 목사님들이 있어요. 그 전혀 잘못된 거예요. 최소한 한 시간 전에 올라가서 무릎 딱 꿇고 기도하고 좀 정리하고 그리고 시간 되면 딱 일어나서 예배를 진행할 수 있어야지. 그냥 사람 만나는 거 바빠서 사람 만나는 거 좋아서 이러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잖아요. 아홉 시간에 올라가면 다 엎드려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열한 시간 돼서 딱 일어났어. 딱 일어나서 딱 보니까 그 왜 이제 조그만데 옛날에 그 자, 나무 의자로 나무로 만든 의자들이 있었잖아요. 이쪽 있으면 안 좋을 거다 끌고 하고 그러는 거. 요즘 의자는 뭐 얼마나 든든하게 나와요. 참 좋잖아요. 그러다 공돌이 공순이는 그 나무 의자에 가서 끄덕 그리고 앉아있는데 사장님은 그 맨 앞에서 이렇게 회전 의자 있잖아. 푹신한 거 거기 딱 앉아가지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딱 일어나 보니까 이게 딱 각오를 하고 왔거든요, 이 전도사님은. 그러니까 회전 의자에 딱 푹신하게 딱 앉아있으니까 장로님 일어나시오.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뻘떡 일어났어. 거기 창문을 확 열고 거기 삼 층인데 회전 의자 들어가지고 확 집어 던졌어요. 그 밑에 떨어지면서 옛날에 세단이라고 했잖아. 사장님 차. 거기 앞에 본넷 유리 왕창 깨지고 본넷 다 부서지고 확 떨어져가지고 똑같이 앉아서 예배 드세요. 아니 하나님 앞에 장로나 직원들이야 다 죄인이 어디 가서 회전 의자에 앉아서 거기 앉아서 드세요. 그러니까 이제 그, 그 왜 공장 그 아가씨들 이렇게 자리 이렇게 비켜주니까 뭐 할 수 없잖아. 이렇게, 이렇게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예배를 딱 마치고 아, 난 간다. 길게 와서 자기 방에 들어와가지고 가방 열어서 성경 싸고 싸고 이렇게 딱 싸고 있는데 장로님이 문을 뚝뚝 두드려서 전도사님, 전도사님, 예. 그랬더니 문을 이렇게 딱 내리면 바로 무릎을 딱 꿇고.